세 가지로 지금 모세가 저는 적임자가 아닙니다 라고 말해요. 첫 번째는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할 겁니다. 하나님, 저요 살인하고 도망친 도망자입니다. 누가 저를 믿겠습니까? 저는 신뢰가 부족합니다. 두 번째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저는 언어가 부족합니다. 평생 애굽말 쓰다가 사람 죽이고 미디안으로 도망쳐서 지금 미디안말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느 나라 말이 안 돼요. 모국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모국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리더가 돼요? 세 번째로 라이센스가 없는 거예요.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미쳤다고 너 같은 목동한테 나타나시냐? 그런 일은 벌어질 리가 없어. 사람들은 저의 신분 부족을 탓할 것입니다. 게다가 이 세 가지는 히브리 문화에서 완전수입니다. 저 완전히 부족해요, 하나님. 저 신뢰가 없고요, 언어가 없고요, 신분이 없어요. 안 돼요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랬더니 하나님이 세 번 그에게 말씀하고 계세요. 아니, 너는 완전수로 거부하지만 나는 완전수로 너를 부를 거야. 그러면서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물으시는 거예요. 여러분, 손에 있는 이 장신대가 과연 무엇이냐? 내가 너에게 이 학교를 빛내라고 보냈는데 너는 왜 다른 곳을 보고 있느냐? 주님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. 어떠한 위치, 어떠한 자리에 가시더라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이 그곳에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이 그 일을 하시는 이유, 바로 주님을 사랑하니까 이 길을 원합니다. 지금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뜨거운 열정, 학부 때에, 신대원 때에, 대학원 때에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제발 좀 똑바로 믿어보자, 한국교회 바로 좀 세워보자라고 하는 그 열정, 그 마음 그대로 여러분 변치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.
다시 복음으로. Revive PUTS.